네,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오늘도 어김없이 일상기도회로 우리의 거룩한 시간을 지켜나가 보고자 합니다. 함께 살펴볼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계속되는 재물에 대한 가르침에 대한 내용으로 알 수 있습니다. 어제 나눈 십삼 절의 말씀이 기억나십니까? 십삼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하셨죠. 이제 그것에 이어지는 바리새인들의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첫 구절에 적혀 있는데 십육 장 십사 절에서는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이라고 기록을 하죠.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었다라고 묘사되어지고 있고, 그러니 예수님의 가르침이 비웃음거리가 되는 겁니다. 자신들의 모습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인지, 어, 어떻게 사람들에게 비춰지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모른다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이겠죠. 어쨌든 이제 십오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다시 바리새인, 비웃는 바리새인들을 향한 이야기를 이어나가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그들이, 바리새인들이 비록 사람 앞에서 경건하고 경건해 보이는 이 모습들을 잘 갖추어, 갖추어 성공한 사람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 그들은 탐욕스러운 자, 탐욕에 가득하여 가득, 가증한 자로 보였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너희의 깊은 마음까지 아신다라는 것을 그들을 향해 책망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이어나가시기를 너희가 그렇게 잘 따르고 있는 율법이 어떤 의미에서의 율법이냐라는 것을 다시금 떠올리게 합니다. 십육 절에서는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라고 이 말을 시작하고 있죠. 율법과 선지자는 곧 구약시대의 것이다. 구약의 것이다. 하나님의 예전 약속이다. 이제 후에는, 그 후로부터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한 그 후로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쩌면 이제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 침입한 자는 이 문맥상에서 세리와 죄인이 그 문맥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지금 이 지키고 있는 율법이 이 율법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지금 이 지키고 있는 참된, 어, 이 의미의 율법을 정말 알려면 지금 그 후에 온 나에 대해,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야 한다라는 것을, 어, 간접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십칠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율법은 어떤 것이냐 할 때 그저 중요하지 않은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어, 없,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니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율법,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러나 이 율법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진 것이 아니라 이 율법은 그대로 있어야 하며 이 율법의 참된 의미를 깨달아야 한다는 것을 다시금 이야기하죠. 그리고 십팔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율법의 율법이 그저 아무 의미 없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정해놓은 이 율법에 따라 어, 어떤 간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그것이 죄다, 율법에 근거하여 죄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이 율법에 대해서 어, 전혀 무시하고 있지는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어, 율법이 그저 낡은 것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이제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어, 너희가 참 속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느냐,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느냐라는 책망을 하시면서 율법에 대해 말씀하시고 이제 십구 절부터는 한 가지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십니다. 그 비유는 이렇게 이어져 나갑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한 부자가 등장해서 이 부자라는 인물은 호화로운 생활을 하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한 인물이 더 등장하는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라고 이야기를 이어나가고 있죠. 이제 이 비유에서는 우리가 굉장히 잘 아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등장하는 부자와 거지의 비유를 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죠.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서 어, 이야기를 해 나가시는 겁니다. 비유의 내용들은 간단하죠. 이 부자와 나사로가 있었고 거지 나사로가 부자의 집 앞에서 떨어지는 것으로라도 배를 부리려고 했지만 그것에 실패하고 이제 시간이 흘러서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부자였던 그 자도 목숨을 잃게 되는 거죠. 이제 두 사람 다 죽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두 사람 다 죽었을 때 어, 이 죽은 상태에서 부자가 나사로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나사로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아브라함의 품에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이 비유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부자는 호화롭게 생활했지만 이제 어, 소위 말하는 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고 지옥으로 가게 되는 거죠. 어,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서 바리새인들이 듣고 있는 중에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다라고 기록을 하고, 아, 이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부자도 죽어서 장사가 되었고 그는 아브라함 품이 아니라 이제 아브라함 품에 있는 나사로를 발견하는 입장에 되는 거죠.
아브라함 품으로 묘사되는 것은 흥미롭긴 합니다. 아마도 이 앞서 말한 것처럼 바리새인들이 듣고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의도적으로 등장시키는 것으로 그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 이후의 비유에서는 아브라함과 또 그 부자의 대화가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니, 부자는 아브라함을 부르죠. 아브라함을 불러서 나사로를 시켜서 자시, 자신에게 물 한 방울만 달라고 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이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곳과 이곳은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며, 그러면 부자는 내가 만약 갈 수 없고 거기서도 올 수 없다면 나사로를 땅으로 보내어서 그 형제들에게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해달라라고 요청합니다. 아브라함은 이 또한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무엇이라 얘기합니까? 모세와 선지자들의 이야기로도 이 복음의 참된 의미를 깨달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 여기서 누군가 내려가서 전하더라도 그들은 믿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본문의 메시지의 청중은 바리새인들을 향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지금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책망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율법의 참 의미는 예수님이 율법을 온전하게 하시기 위해 오셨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예수님은 이 율법이 가르쳐주는 참된 의미가 재물을 모으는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웃 사랑임을 나사로를 섬기지 않은 이 부자의 모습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기도 하죠. 그리고 듣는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는 그들을 책망하기 위해 모세와 선지자의 이야기들로도 참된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복음을 깨달을 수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믿음은 이 땅에서 삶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이를 외면하고 자기 이익만을 위해 산 바리새인들을 책망하면서 그들에게 마련된 천국은 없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호화롭게 살던 부자는 바리새인을 뜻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겠죠. 예수님은 믿음을 가진 자라면 재물이 아닌 율법의 참 의미인 이웃 사랑과 그 깨달은 삶의 모습을 살아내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보다 우리가 소중하게 붙잡고 있는 것은 없습니까? 하나님보다 내가 더 가깝게 하고 있는 것은 없습니까? 그것이 무엇이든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이 우리가 혹 부자의 모습으로 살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 비유에서 등장하는 예수님의 가르침의 참된 의미인 이 율법의 참 의미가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고 있느냐를 우리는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기도할 텐데 우리가 이런 기도 제목으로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보다 내가 더 소중하게 잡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 그 한 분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재물을 붙잡고 있거나 혹은 어떤 인간관계를 붙잡고 있거나 혹은 내가 어, 무언가 해야 할 그 일들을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가장 최우선순위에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 또 한 주간의 삶을 잘 보내고 금요일이 되었는데 그 한 주간의 삶을 보낼 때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기도하면서 그렇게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어김없이 일상기도회로 우리의 시간을 구별하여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신 또 바리새인들을 향한 어, 권면과 또 부자의 나사로의 부자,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를 드, 들으며 나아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부자와 나사로를 통한 가르침인 이웃 사랑에 우리의 삶이 헌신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만 아시는 그러한 재물의 모습 속에 어, 우리를 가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은밀한 마음까지 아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참으로 예배하고 경배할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자로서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또 어, 예배 시간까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또 한 주간의 삶을 잘 보내게 해주셨음에 감사를 드리며 우리의 기도를 마치며 또 오늘, 오늘의 삶을 올려드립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